빠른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만든 깜짝 속보 코너입니다. 정규 소식에서 다뤄지겠지만 긴급한 소식을 미리 전해드립니다. 속보 소식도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제이홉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깜짝 놀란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방탄소년단 제이홉의 자작곡인 병이 또다시 해외 유명 매체로부터 올해 최고의 노래 중 하나로 선정이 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바로 어제 23일 미국의 패션 전문 매체인 리파이너리 29은 올해의 베스트 송 29곡을 발표를 했는데요. 리파이너리 29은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두고 영국, 독일판을 별도로 출시하고 있으며 음악 저널리즘 섹션을 공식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리파이너리 29은 음악이 2020년을 구했다. 고립된 상황에서도 우리가 서로 연결돼 있다는 것을 상기시켰다. 아티스트들은 사운드의 한계를 벗어나 새롭고 신선한 음악을 만들어냈다라고 총평했습니다. 리파이너리 29은 세계적인 재앙도 한국의 거물 BTS의 상승을 막지 못했다. 그들은 두 개의 앨범과 두 곡의 싱글을 빌보드 1위에 올렸으며 그래미 후보에도 올랐다. 초인적인 능력을 증명하면서도 Map of the Soul 7의 트랙 Black Swan을 통해 날 것을 연약한 내면을 통해 공유했다라며 올해 방탄소년단이 발표한 음악 세계를 조명했습니다. 이어 병에 대해 그러나 비의 트랙 병은 번아웃의 느낌을 신나는 에너지와 영리한 언어 유희로 다루었다. 예를 들어 한국어의 일은 영어 병든처럼 들린다. 클래식 BTS라고 할 수 있는 old school 힙합 속의 재미와 좌절, 사회 비평을 혼합했다. 후반부의 폭발적인 전개에서는 진정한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가 있다라고 호평했는데요. 병은 11월 발매된 방탄소년단의 미니 앨범 Be에 수록된 곡으로 제이홉이 메인 작사와 작곡가 및 프로듀서로 활약을 했습니다. 제이홉은 지난 11월 28일 미국 라디오 프로그램인 작생쇼의 방탄소년단 편에 출연해 팬데믹 상황에서 개인적으로 느꼈던 감정을 담았다. 비 앨범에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었던 부분과 맞아서 수록하게 되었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병은 리파이너리 29을 포함해 미국의 Consequence of Sound와 에스콰이어까지 총 3곳의 유명 매체로부터 2020년 최고의 노래 중 하나로 선정이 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또한 한국의 음악 웹진 이즘, 영국의 예술 저널리즘 매체인 아트데스크, 일간지 인디펜던트, 음악 전문 매체 NME, 미국의 시사 매거진 타임, 대중문화 플랫폼 슬랜트 매거진, 음악 전문 매체 롤링스톤 등으로부터 앨범 대표곡 등으로 언급되며 엄청난 극찬을 받은 바 있습니다. 리파이너리 29이 선정한 29곡의 베스트 송 목록에는 한국을 비롯해 미국, 캐나다, 푸에르토리코, 스위스, 나이지리아, 콩고 민주공화국, 오스트레일리아, 일본 등등 9개국의 아티스트들의 곡이 포함이 되었는데요. 병은 올해 방탄소년단이 발표한 노래 중 유일하게 선정이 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죠. 병 노래 너무 좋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제이홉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이고요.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